안녕하세요. 베이스볼엠 김사장입니다. 화이팅 해야 되는데 오늘도 기운이 조금 없네요. 예. 좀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기분이 좀 다운됐습니다. 그래서 각잡기를 하면서 조금 업해볼 생각입니다. 자, 주문해주신 분은 강남구 역삼동에서 김현땡님께서 주문해주셨고요. 요거는 모리모토 VVIP PL001 US 오버킵 레드입니다. 자, 투수 글러브고요. 철판에 요거 실사용 신청해 주셨고요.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한 번에 큰 주름이 가버리면 회복할 수가 없어가지고 부드럽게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BMC 프로 트레디션이랑 느낌이 같은 킵 가죽이거든요. 색깔은 틀리고 브랜드나 어떤 뭐 스펙은 약간 틀려도 제가 봤을 때 가죽은 비슷해요. 그래서 부드럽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주름이 가버리면 안 이쁘니까 포구면이. 자, 요 모리모토 글러브와 그리고 글러브 밴드 이렇게 두 가지를 주문해 주셨습니다. 예. 글러브 가드까지. 글러브 가드는 제가 소개시켜 드린 적이 없는데 여기다가 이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모형, 보통은 공을 넣어놓는데 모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글러브 밴드 이제 저희 거의 다 판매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넣어놓고 밴드를 묶어 놓으면 효과가 좀 있죠. 근데 요게 이 투수 글러브는 이렇게 비틀어 잡기를 하는데 그거는 딱 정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아마 넣어놓으면 이렇게 될 겁니다. 사용하실 때 좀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건 좀 미리 말씀드리면 각잡기는 이렇게 하고요. 보관하실 땐 이렇게 될 겁니다. 물론 나중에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정해진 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좋은 점이 이제 형태 유지나 글러브 보관할 때 굉장히 좋은데, 단점이 단가가 좀 저렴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판매를 오래전부터 했는데 지금 잔여 재고가 몇 개 안 남았고요. 그거는 이제 판매가 다 되면 이제 더 판매를 안 하는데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게 좀 개량돼서 조금 저렴하게 좀 나오면 굉장히 획기적일 것 같은데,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그거를 제작하는 어떤 그 금형이라고 그러죠. 저는 사출로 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은 초기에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 하나의 모형을 만드는 비용이. 그래서 아마 좀 몇 년 전에 미국 제품도 있었는데 그것도 사실 그렇게 가격이 워낙 비싸서 인기가 없었고, 좀 더 많은 고민을 하다 보면 좋은 제품들이 나오겠죠. 저 말고도 좋은 사람, 머리 좋으신 분들이 그런 걸 개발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혹시 영상 지금 현재 제가 말하는 거를 보고 계신 분들은 가능하시면 답변을 좀 주세요. 제가 그렇게 각잡기를 못 하나요? 아니면 어떤 좀 저만의 어떤 제 이론을 강하게 얘기하지 않아서 좀 그런가요? 아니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갑자기 회의감이 좀 빠져서 잘하고 있는 건지. 네, 그렇습니다. 추후에 이 얘기는 나중에도 제가 안 할 것 같은데 오늘 좀, 예, 그렇습니다. 술 한잔 해야겠네요. 바로 쉐이퍼 가보겠습니다. Shaping.
자, 이렇게 작업을 마쳤습니다. 내일 oiling 해서 보내드릴게요. Oiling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사실 오늘도 제가 지금 9시경에 나가봐야 되는데 지금 8시예요. 근데 지금 각잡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밀려 있거든요. 이거 말고. 근데 오늘은 다 못할 것 같아요. 지금 한 3개 정도 더 하고, 아, 4개까지 해야 되는구나. 아, 하나, 둘. 아, 답이 안 나오네요. 이런 와중인데, 예. 그렇습니다. 예. 자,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haping을 좀 더 치면 완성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주름은 거의 없이 작업을 했습니다. 아주 미세한 주름만 좀 있고요. 예. 결과물 좋습니다. 뭐 어떤 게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십니까? 뭐 디귿자, 아니면 뭐 칸수, 아니면 뭐 글러브질을 하는 뭐 형태, 뭐 뭘 보십니까? 뭐가 제일 그거 하신지 중점적으로 보시는지, 예, 궁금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 예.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저도 좀 먹고 살게. 예. 뭐가 잘못된 건지. 자, 아, 각잡기를 잘못해서 제가 어떤 질타를 받은 내용은 아닙니다. 예, 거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아주 깔쌈하고, 예, 참 좋습니다. 느낌이. 킵이란 게, 예. 아, 착수를 안 하고 길들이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자, 그러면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주문해주신 김현택님께 죄송합니다. 이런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건 아닌데, 아, 본의 아니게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예, 조금, 그래서, 아무튼 너무 죄송하게 됐고요. 좀 더 만져서 아주 좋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